하나님 말씀 듣자. 말씀 맛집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다 같이 everybody
얘들아, 말씀 들으러 가자.
오늘 무슨 말씀이래? 빨리 와. 그만 떠들어.
열왕기상 19장 5절 말씀. 로뎀나무 아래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아멘. 사랑의 하나님이 위로해 주세요. 한 선지자가 광야의 로뎀나무 아래에 쓰러져 있어요. 주변에는 도움을 줄 만한 사람도 하나 없고 옷차림도 아주 초라한 것이 무척 외롭고 힘들어 보여요. 그는
이럴 바엔 죽여 주십시오. 내 생명을 거두어 가십시오.
라며 괴로워하다가 지친 나머지 그대로 잠이 들었어요. 이 선지자의 이름은 엘리야로 얼마 전 바알과 아세라 신전의 선지자들과의 대결에서 이긴 유명한 선지자예요. 우상을 섬기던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의 불이 제단으로 떨어지는 기적을 보여준 놀라운 사건의 주인공이죠. 그런데 왜 그런 용감한 엘리야가 이토록 지쳐버린 것일까요? 어떤 이유로 죽기를 바라고 있을까요? 바알 선지자들과의 대결에서 하나님은 기적을 보이셨어요. 백성들은 눈앞에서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보았지요. 사람들은
하나님이야말로 진짜 신이시다.
하고 소리쳤어요. 그때 엘리야는 힘들었던 순간들을 떠올리며 이번에야말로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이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온 나라가 떠들썩하게 하나님을 찾을 것이라고 기대했을 거예요. 흥분한 백성들은 엘리야의 명령을 따라 바알 선지자들을 모두 처형시키기까지 했거든요. 게다가 3년이나 계속된 가뭄을 끝낸 비 소식도 엘리야를 통해서 이루어졌어요. 엘리야가 간절히 기도하자 하나님은 그토록 기다리던 비를 내려주셨어요. 그러나 대결이 끝나고 비가 오고 난 뒤 사람들은 운동 경기에 환호하다가 뿔뿔이 흩어지는 관중들처럼 모두 흩어져 버렸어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했지만 그 감동은 그리 오래가지 못했어요. 너무나도 쉽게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갔지요. 결국 엘리야가 기대했던 놀라운 변화는 일어나지 않았어요. 왕과 왕비도 전혀 달라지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하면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을 것이라 믿었건만 왕비는 오히려 더 길길이 날뛰면서 엘리야를 잡아 죽이겠다고 협박했어요.
엘리야는 이런 상황을 받아들이기가 힘들었어요. 언제까지 이 힘든 일을 계속해야 하는지, 언제 저 악한 왕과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올지 끝이 보이지 않았어요. 엘리야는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었어요. 더는 앞으로 가고 싶지 않았어요. 목숨을 건지기 위해 또다시 도망쳐야 하는 것도 비참했고요. 하나님은 왜 나를 이토록 힘든 일을 겪게 만드시나 원망스러웠어요. 그래서 그는
난 할 만큼 했어. 최선을 다했지만 소용이 없어. 이젠 그만두고 싶어.
하고 생각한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바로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아세요? 엘리야가 누워있던 그 로뎀나무 아래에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났어요. 천사는 부드럽게 엘리야를 어루만지며 깨웠어요. 잠에서 깬 엘리야의 머리맡에는 갓 구운 노릇노릇한 떡과 물 한 병이 놓여 있었어요. 이 음식은 하나님께서 지친 선지자를 위해 준비하신 깜짝 선물이었지요. 음식을 먹고 기운을 차린 엘리야는 40일 동안 광야길을 걸어 호렙산에 도착했어요. 그곳에서 엘리야는 강한 바람이 산을 흔들고 바위를 부수는 것을 보았어요. 지진이 일어나고 불꽃이 솟아올랐지만 하나님은 그 속에 계시지 않았어요. 모든 것이 잠잠해진 뒤 조용한 음성으로 하나님은 엘리야를 만나주셨어요. 그렇게 하나님을 만난 엘리야는 새로운 힘을 얻어 하나님의 일을 계속해 나갔죠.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일이 그 어떤 기적보다 큰 위력이 되어 엘리야를 바꾸어 놓았어요. 여러분은 힘든 일을 만났을 때 어떻게 위로받기를 원하나요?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있다고 스스로 위로하나요? 아니면 친구에게 하소연하나요? 어려운 숙제가 많아 힘든 날엔 스스로를 위로하기는커녕 다 그만두고 싶어요. 학원에서 밤늦게까지 공부해야 할 때는 도대체 누가 날 이렇게 힘들게 하는 것인지 원망스러워요. 또 친구와 싸우기라도 하면 너무 속상해서 어찌할 바를 모르지요. 내 힘으로는 도저히 바꿀 수 없는 것들, 혹은 주변 사람들 때문에 내 마음은 너무나도 쉽게 엉망이 되곤 해요. 그런데 우리가 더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포기하려는 순간 하나님은 우리를 찾아오세요. 아니, 사실은 항상 우리와 함께하고 계세요. 하나님은 내가 멋진 모습일 때, 내가 하나님을 찾을 때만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기쁨과 성공 속에서도 함께 하시지만 모든 실패와 좌절 속에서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세요. 우리는 하나님을 잊을 때가 많지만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잊지 않으시고 우리 곁을 떠나지 않으세요. 그러면서 하나님과 함께하면 무엇이든 잘 해낼 수 있다며 우리를 위로하시지요.
항상 같은 자리에서 변함없이 나를 응원하고 위로해주고 사랑해주는 존재가 있다는 것이 얼마나 든든하고 감사한 일인지요. 성경책을 펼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속삭이시는 사랑의 이야기들을 들을 수 있어요. 결코 나를 떠나지 않으시겠다고, 힘과 능력을 주겠다고, 일어나 이 음식을 먹고 다시 걸어가자고 하나님은 늘 나를 위로하고 응원하세요. 이 모든 것이 나를 향한 것임을 알게 되면 그 사람은 일어나 다시 걷고 뛸 수 있어요. 하나님과 함께 다시금 새로운 일을 꿈꿀 수 있어요. 오늘 이 말씀을 들은 여러분이 바로 다시 걷고 뛰는 사람, 꿈꾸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엘리야가 수많은 기적과 고생을 지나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후 달라진 것처럼 여러분 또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새 힘을 얻게 되기를 축복해요. 포기하고 싶어질 때마다, 마음이 무너질 때마다 하나님을 새롭게 만날 수 있으면 좋겠어요. 함께 기도해요. 우리의 위로자 되신 하나님 고맙습니다. 부족해서 쉽게 넘어지고 상처받는 우리들이지만 그런 순간조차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통해 위로를 받습니다. 말씀으로 우리를 세워주셔서 다시금 힘을 얻고 세상 속에서 늘 승리하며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